할렐루야.
아멘.
오늘 아침에는 골로새서 다섯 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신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 사실을 확실하게 믿는 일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의 기본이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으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 목적은 우리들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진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신분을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우리를 그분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냈다고 말했는데, 흑암이란 뭐냐면 영적 사망을 흑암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마귀의 권세를 흑암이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인간은요, 모두가 마귀의 권세 밑에서 사망의 종노릇 하던 존재들이에요. 우리 성경은 분명하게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 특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말은 죄가 인간을 지배하게 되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죄와 사망은 똑같은 말이에요. 죄 이꼬로 사망이에요. 같은 말이라는 거죠. 원래 사망이란 말은 어디에서 왔냐면 죄에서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죄의 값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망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흑암의 권세 아래 있게 된 인생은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영원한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내가 죄의 종이 된 일은 세상에 태어난 후에 내가 지은 죄 때문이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의 조상 아담이 지은 죄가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 유전돼 가지고 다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인 말로 죄의 전가다 이렇게 말할, 말을 하는 거예요. 넘겨받았다는 거죠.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태어났으며 내 모친이 나를 죄 중에 잉태하였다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아담의 자손들은 이미 죄로 더러워진 아담의 혈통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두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는 사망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모든 인류는 흑암 중에 태어나서 흑암의 권세 아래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선고하고 있어요. 아담에게 정녕 죽으리라는 선고는요, 죄의 삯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이미 죄값으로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그의 자손들을 번식했기 때문에 아담의 자손들인 온 인류는 죄로 죽은 상태에서 태어나고 있는 거다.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죄인들이 받을 보응이 뭐냐면 영원한 형벌이에요. 그래서 이 형벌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지옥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있다면 병든 사람도 아니고요, 굶주린 사람도 아니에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을 불신자들이 가장 불쌍한 거예요. 마치 한 달이면 죽는다고 사형 선고를 내린 죽을 환자에게 오래 살 수 있다고 속여가면서 죽는 날까지 잘 먹이고 입히는 것, 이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흑암의 나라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생명으로 옮겼대요. 우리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그의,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대요. 사랑의 아들의 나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이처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란 어디냐? 영생의 나라를 말해요. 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늘의 천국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옮기실 것이다가 아니고 이미 이루신 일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옮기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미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생명이 거듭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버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주님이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바울은 오늘 십사 절에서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이 말은 위에서 말한 우리 두 가지 신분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의 결론적인 말이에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일하고 우리를 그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 일을 명백히 하고 이처럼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신 일을 우리가 그 아들 안에서 구속, 죄사함을 얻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바울이 말한 구속이 뭐냐면 구원을 뜻하는 건데 이것은 죄사함을 의미하는 거라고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사함을 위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내리셨던 거예요.
아멘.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한번 해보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가 늘 감사해야 할 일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 거예요. 이 일은 우리들이 그 아들 안에서 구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같은 구원의 은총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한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